이 뭐야?
응, 응.
이 뭐야? 이거 길게 빼봐. 길게 빼보세요. 그렇지. 쭉 잡아 당겨. 여기를 잡아 당겨. 그거 잡고 있어. 잡아. 슝. 자, 여기 개 이름을 <laughs> 이렇게 읽어볼게요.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? 도, 두, 미, 둘 하고 있는 거야.
도, 미,
시작. 준비됐어요? 시작.
도, 둘, 미, 둘, 레, 레, 파, 둘, 미, 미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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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
둘, 둘. 잘한다.
솔, 둘, 미, 둘,
둘, 펄스 지켜. 파, 파, 레, 둘,
파, 레, 둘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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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둘, 셋, 넷.
미, 레. 계속.
도, 도, 솔, 솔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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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솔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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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잘한다. 그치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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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이제 피아노를 쳐볼 거예요. 도에다 놓고 치고, 그 다음에 왼손은 솔에니까 이따가.
왼손 재밌는데.
재밌어? 그럼 같이 해봐.
왼손은
응. 다. 도, 둘, 둘. 각도 잘해. 둘. 좀 더 길게. 알통 보여줘. 둘, 셋, 넷. 둘,
둘,
둘.
둘,
파로 올라가. 파로 가세요. 4번 파, 파. 레로 가서 둘. 맞았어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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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. 둘, 셋, 넷. 재밌는 왼손 준비. 오른손 하고. 도, 도.
둘.
솔, 솔. 요거 해줘야지. 더. <gasps> 되게 잘했다. 날개 마무리. 화이팅.
근데 처음엔 엄마가 말한 거 몰랐는데 엄마.
응. 응.